제자훈련반 구기 박영실 집사입니다. 사실 좀 떨립니다. <laughs> 저는 보시다시피 조금 통통한 편입니다. 제가 통통한 이유가 굳이 말씀드리자면 먹는 음식을 가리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무슨 음식이든 잘 먹습니다. 그런데 많이는 먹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아직까지 제 건강에 이상이 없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에, 그런데 영적 상태에서는 건강하지 못한 편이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일명 모태신앙으로 하나님을 알고 배우고 자랐지만 나의 신앙생활에는 많은 이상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복음에 대한 뼈대 없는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분별 없이 많이 먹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에 도움되는 것은 가능한 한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의 신앙생활은 관습의, 관습과 형식에 매인 예배, 사명감 없는 마지못해서 하는 교회 봉사, 오염된 신앙, 기복신앙과 복음이 뒤섞여서 잡동사니 같은 정리되지 않은 서랍장과 같았습니다. 그렇게 살아오던 중에 저의 신앙생활에서 큰 환난이 왔습니다. 비복음적인 논리와 사람의 교만함과 욕심 앞에 하나님의 공동체가 깨어지는 소용돌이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님을 참 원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폭풍 후에도 사람의 교만과 욕심과 비복음적인 간섭이 공존하는 신앙생활은 저의 믿음의 정체성을 마구 흔들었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리로 변했고, 교회 봉사는 나의 의지와 책임감으로 하느라 많이 힘들었습니다. 믿는 자의 신앙생활이 흔들리니까 삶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아주 많이 많이 사랑하시나 봅니다. 또 다른 만남의 복을 주셨습니다. 바로 마산 유로교회와 여기 앉아 계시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제자 훈련반이었습니다.
작년 사월 이십일부터 시작하여 지난 이월 이십일에 마쳤었습니다. 제자반 신청을 내고 보니 남자 집사는 저 혼자뿐이었습니다. 내심 훈련받고 싶은 욕심에 남자 혼자라 탈락시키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목사님의 특별한 배려로 여집사님들 등바구니에서 훈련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삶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는데 남녀 구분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제자반 여집사님들께서도 불편하셨을 텐데 저를 남자로 대해주시지 않으시고 <laughs> 제자반 동기생으로 신앙의 동역자로 편하게 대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제자 훈련 과정은 저에게 신앙의 잡동사니 같은 서랍장을 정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매주일 나오는 숙제 가운데 경건의 시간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랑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깨닫고 그 깨달은 것을 삶에서 살아내는 훈련으로 저를 말씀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성경 암송 시간은 항상 훈련생들을 긴장하게끔 했습니다. 분명 일주일 동안 말씀을 외웠건만 통성기도가 마치자마자 목사님께서 성구 암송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장, 오 장 팔 절 시작. 시작이라는 말씀과 동시에 머릿속은 온통 하얗게 <laughs> 되어 버벅버벅 될 때도 있었고 암송 구조를 잘못 보아 엉뚱한 것을, 것을 외우는 바람에 한바탕 웃고 부끄러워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외운 말씀은 내가 세상에 힘들고 신앙의 어려움이 닥칠 때에 또 즐거울 때에 언제든지 꺼내어 볼 수 있는 비밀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성경 읽기 숙제는 연애 시절 애인한테 온 편지나 메시지를 보면 읽고 또 읽고 보고 또 보고 그렇게 하듯이 하나님의 연애 편지를 읽는 자리로 이끄는 훈련의 기쁨을 주었습니다. 가끔씩 나오는 생활 숙제는 항상 어렵고 힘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삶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여 삶으로 살아낸 체험을 제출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숙제가 제자 훈련의 실제였습니다. 살아있는 훈련이었습니다. 신앙도서를 읽고 감상문 쓰기 숙제는 성경 속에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의 삶만큼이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마음으로 삶을 살아낸 저자들의 모습에서 많은 감동과 감격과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음의 결단을 다지는 많은 유익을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훈련 과정을 통해 본 예수님의 제자인 저는 과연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지 돌아봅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세상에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인 동시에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되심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능력을 믿는 저는 삶의 현장에서 솔직함과 담대함이 저절로 흘러나와 저의 삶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성경을 통해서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의 제자로 스물네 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삶이 가장 사람답게 사는 안전한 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훈련 중에 많이 고백하고 썼던 말이 부끄럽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였습니다. 예수님보다 생존에 필요한 것들을 찾는데 많은 시간을 보냈고 바쁘다는 이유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갖, 갖지 않았기에 그 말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하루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있는데 거기에 두 시간을 더 보태어서 주어진다면 무엇을 제일 하고 싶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스물네 시간에 두 시간 더 주어진다면 무엇을 최고 먼저 하고 싶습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자 훈련 중에 나온 성구암송을 완전히 외우는 데 쓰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우리 훈련생들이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laughs> 와, 무슨 발언이다 이러면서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말씀 한마디, 정말로 두 시간이 더 주어져야 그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이 없었어가 아닙니다. 바빴어가 아닙니다. 다 핑계일 뿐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가 정답이겠습니다. 아니면 조금 사랑하든지 아니면 아예 사랑하지 않으시든지. 여러분이나 저는 왜 예수를 믿습니까? 혹시 착하게 살기 위해서입니까? 안 그러면 도덕적 삶을 살기 위해일까요? 안 그러면 병이 낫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이용하여 내 소원도 이루고 이 땅에서 좀 더 잘 살고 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일까요? 이제 저는 저의 신앙의 서랍장은 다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 서랍장 안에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이 일과가 되어 십자가를 날마다 지지 않으면 그 십자가보다 더 무거운 세상의 짐을 진다는 사실을 압니다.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 십자가이고 이것이 곧 예수님의 제자의 길임을 믿습니다. 이 길은 저의 마지막 호흡이 멎을 때까지 걷는 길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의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는데 쓰임받는데 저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함을 압니다. 저의 삶을 고백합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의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가르치시고 애쓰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애정과 격려와 사랑으로 지켜봐 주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